자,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 대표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 오늘 매매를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어, 정리하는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시황을 한 번만 좀 정리를 드리면, 지금 현재 기본적으로 우리가 큰 그림을 보고 그 항상 작은 그림을 먼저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큰 그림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시장은 일단 첫 번째는 어, 트럼프발, 트럼프발 일단 그 관세가 일단 가장 크게 여러분들 지금 작용하죠. 어, 두 번째는 공매도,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에, 국내 정치, 나머지는 일단 네 번째 이제 기타. 지금 어, 제일 많이 알고 싶은 부분들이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관세와 관련돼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 이 관세라는 거는 지금 보면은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이십오 퍼센트 정도 상호 관세를 지금 매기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를 관세를 매기면 삼천이백만 원짜리 자동차가 어, 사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물가가 상승이 할까요, 안 할까요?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러분들 자동차를 살 사람들이 살까요, 안 살까요? 안 산다는 얘기죠. 그러면 일단 소비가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럼 소비가 떨어진다는 얘기는 일단 생산을 축소한다는 얘기죠. 일단 생산을 축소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우리가 물가는 올라가고 소비와 생산이 내려간다는 거를 뭐라고 얘기하는 거냐면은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런 걸 우리가 어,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스태그플레이션. 스태그플레이션 현상 때문에 어, 미국 증시가 안 좋았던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데 어, 지금 보면은 그 이미 미국 증시는 이렇게 제가 나스닥을 기준으로 보면 어, 미국 증시 가장 중요한 선이 어디냐면 정확하게 이백 선이 여기에요. 근데 여기서 지금 이만큼이 이미 이탈을 했어. 그러니까 이미 모든 경기라든가 이런 관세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반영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스트레스 테스트 장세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대신에 이제 우리나라 시장은 이제 미국에 어떤 거 영향을 받냐면 십 년물 국채 수익률에 영향을 받아요. 십 년물. 그러니까 이번에 일단은 경제수장이 삼십 년물 국채 수, 국채를 미국에 샀다고 하잖아. 근데 이게 기준이 되는 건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영향을 보이죠. 예, 금리에 영향을 주죠. 그 다음에 이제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은 뭐에 영향을 주냐면, 아, 달러 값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달러 가격이라든가 십 년물 국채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종합 솔루션으로 연결돼 가지고 주가가 이미 이만큼 빠져서 반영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 스트레스 테스트 장세다라고 얘기를 한다. 이, 이 정도만 여러분들이 알고 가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중요한 부분들을 좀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제 오늘, 어, 여러분들에게 해드릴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뭐냐면 어, 주식을 사올 때와 주식을 팔아야 될 때인데, 어, 지금 요거는 다우지수와 나스닥의 어젯밤 분차트예요. 그래서 자 봐봐요. 주식이 계속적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올라가. 그러니까 주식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우리가 뭐다? 매수를 하는 있죠. 매수 수급이, 여러분들 매, 매수 수급이 일단은 이게 매수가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수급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수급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밤사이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다 보니까 결론적으로 국내 증시도 당연히 매수 수급이라는 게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매수 수급이 들어오는데 매수가 어떤 식으로 들어오는 거냐면, 여러분들이 매매라는 거, 우리가 보통 투자하는 거는 주식을 투자하시죠 지금, 그죠? 이런 걸 우리가 현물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주식은 우리가 보통 현물이라고 얘기해요. 현물. 그럼 주식이 아닌 건 또 뭐가 있냐면 우리가 이 선물 옵션이라고 있어. 선물 옵션. 요거 요 있죠. 요 선물이라고 얘기하는 거 있죠. 요런 거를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선물이라고 얘기해요. 선물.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코스피 선물이라고 얘기해요. 정확한 단어는 코스피 선물을 계약해요. 코스피 선물. 그죠? 그러면 선물과 현물에 대한 basis 차이를 이용을 해서 매매하는 전략을 우리가 바로 얘기하는 프로그램 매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그램 매매는 선물과 현물의 차를 이용하는 거를 우리가 차익거래라고 하는 거예요. 차익거래. 차익거래라고 하는 거예요. 차익거래. 그리고 선물을 안 하고 현물만 하는 걸 우리가 여기다가 가로하고 비차익거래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일단 이해를 하시죠. 그리고 나서 일단 김 대표가 바라보는 일단은 이 지금 선물 시장을 오늘 바라보시면 답이 딱 나와요. 그리고 오늘 보면 외국인들이 삼천구백억을 오늘도 또 매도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은 지금 이거를 어, 어떤 개념으로 매매한 거냐면 투자 목적으로 매매를 하는 게 아니고, 일단 뭐냐면은 투자 목적으로 매매를 하는 건데, 지금 얘네들이 삼천구백억 어저께 일조 오천억을 매도하는 거는 단지 이제 주식을 갖다가 전망이 안 좋아서 갖다 팔 수도 있겠지만 이것을 매매를 하면서 선물을 지금 보시면 땡겨서 매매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저께 팔백, 구천칠백억 선물 팔았고요. 그런데 오늘 지금 현재 오늘 기준으로 해서 천사백팔십오억밖에 외국인들이 매수를 안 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예, 다시 주가는 이게 많이 빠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 상황은 놓고 보면. 그러면 얘기를 드리고 싶은 부분은 외국인들이 실제 만약에 지금을 진바닥이라고 생각하면은 종가 기준으로 오천억 이상은 선물 매수해야 돼요. 오천억 이상. 오천억 이상. 그 진바닥이 어디였냐면 지금 여기에요. 여기. 이렇게. 그러면 봐봐요. 첫날 삼월 십사일 날에 선물지수 이 점 팔 퍼센트 올라갔는데 그 다음날 육 점 사 올라가요. 외국인이 육천사백 질러가지고. 그럼 오늘 첫날에 일단은 육 점 영 올라갔죠. 근데 오늘 밤 미국 증시가 확인되고 만약에 안정 찾는다? 그러면 내일 외국인 매수가 강하게 유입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 이런 장세를 프로그램 장세라 그래요. 그 프로그램 장세의 특징은 프로그램이 들어오면 주식이 올라가는데 대형주 중심으로 올라가고 소형주는 일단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실망하지 말아야 될 게, 자, 지금 제가 오늘 공부 차원 공부를 하면서 지금 첫 번째는 어, 이 지금 트럼프 관세 관련해서 지금까지 얘기한 거예요. 여기까지 지금 관세 끝이에요. 근데 우리에게는 이 공매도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공매도라는 걸 잘 이용할 줄 알아야 돼요. 공매도를 하려면 주식을 내려야 되는 거예요. 주식을 내리면 일단 이익이 나요. 이익이 납니다. 외국인들이 잘 들어보세요. 천천히 얘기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선물을 하고 현물을 하죠. 절대적으로 외국인들은 삼성전자의 물량을 가지고 있어야, 그러니까 삼성전자라는 주식을 가지고, 본주를 가지고 있어야 이 선물을 내가 만들 수가 있어요. 선물을 올릴 수도 있고 선물을 내릴 수도 있어요. 삼성전자를 가지고 있어야지만. 근데 삼성전자를 외국인들이 안 들고 있잖아요. 그럼 절대적으로 선물을 내 방향, 내가 생각하는 방향으로 만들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우리가 프로그램 매매라고 얘기하는 거라고 아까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공매도를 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단순하게 주식을 해서 자, 올라가면 수익이고 내려가면 손실이잖아요. 이렇게 거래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외국인들은 내려가도 수익이고 올라가도 수익이고 이게 주가 무관하게 수익 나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이 공매도를 친다는 얘기는 내가 주식을 끌어내리겠다는 얘기예요. 끌어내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앞으로는. 그럼 어떤 주식이 공매도가 나올까요? 악재가 터진 주식. 그리고 일단 종합주가지수가 이십 선을 깨고 내려갔을 때, 이럴 때 일단은 공매도 많이 나오죠, 여러분들. 그러면 내가 또 내릴 수 있고 올릴 수 있으려면 여기다 가로해놓고 물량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물량. 이 물량이라는 게 뭐냐면 바로 대차 물량이라고 얘기해요. 대차 물량. 대차. 대주 친다 그러죠? 대차 물량 누가 많이 가지고 있냐면 바로 국민연금이 많이 가지고 있어요. 지금 구조가 여러분들 이런 구조예요. 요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어 지금 공매도에서 자유로운 영혼이 있어요. 자유로운 영혼. 공매도에서 자유로운 영혼은 누구냐면은 신규 상장주겠죠. 예, 신규 상장주. 신규 상장주는 공매도에서 왜 자유로우냐면, 공매도 칠 수는 있겠지만 공매도에서 왜 자유로우냐면 이 대주가 없다는 얘기예요. 대주가. 신규주니까 대주가 당연히 없을 거 아니에요. 어려 주식을 빌릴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뭐냐면 매도 물량이 보호예수라는 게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대주주 보호예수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보호예수 기간 안에는 보호예수 기간 안에는 대주주의 물량이 나오기 어렵기 때문에 일단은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 그리고 또 한 가지 뭐냐면 자기 가치 대비해서 일단 많이 하락한 주식, 이런 경우에도 일단은 어, 주식이 빼기가 어려우니까 어, 공매도가 일단 좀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일단 오늘도 시장을 보라, 바라보면은 어, 김 대표가 어저께 여러분들에게 에, 드렸던 그 이번 주에 드렸던 그 주식들을 바라보세요. 여기서 이제 여기서부터 보면 돼요. 그래서 꽤 어, 어저께 제가 여러분들과 오픈 방송 했는데, 자, 드렸던 게 뭐냐면 동방 메디컬이에요. 예, 오늘 동방 메디컬 몇 프로 올라왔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이러고 이제 오 번 화면을 보시면 돼요. 그리고 차트는 와이드하게 보시면 됩니다. 자, 동방 메디칼 몇 프로 가냐면 오늘 일단은 자, 보세요. 예, 십오 퍼센트 올라갔죠. 이게 여러분들 수익 구조예요. 오늘 십오 퍼센트 올라갔죠. 어떻게 알았어요, 김 대표가 어저께. 근데 제가 무조건 급등 나온다 했잖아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재미난 거는 이게 진짜 급등이 나오더라는 얘기입니다. 그 어저께 김 대표가 가장 세게 추천한 거 뭐예요? 로보트를 하시려면은 무조건 티엑스알 로보트, 그 많은 로보트 중에 왜 하필이면 티엑스알 로보트일까? 저 티엑스알 로보트가 뭐 하는 회사인지 몰라. 솔직하게 까놓고 얘기해서. 어저께 김 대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던 프로의 이유는 뭐냐면 차트가 좋다. 그거는 일단 솔직히 약간은 뭐 한 오십 퍼센트? 그러나 구 퍼센트는 뭐냐면 신규주잖아요. 신규 상장 종목에다가 어 기본적으로 로보트잖아요. 그래서 오늘 급등이 나올 것 같고, 또 차트로 보면 양봉, 음봉, 양봉이라 오늘 솟구칠 것 같다.
자, 오늘 몇 프로 갔습니까? 십육 점 오오 퍼센트 날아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여러분들에게 일단은 수익을 이렇게 내드렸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신규주. 우리가 화장품을 왜 사야 된다 그랬어요? 화장품. 화장품은 하나 더 배우셔야 돼. 화장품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어디에 포함되는 거냐면 트럼프 관세에 포함돼요. 자, 국내 정치는 이제 마지막에 얘기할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 관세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트럼프 관세랑 화장품에 도대체 뭔 차이가 있을까 얘기했죠. 화장품 미국에만 많이 팔지 않아요. 전 세계, 전 세계가 많이 팔. 미국에서 못 판 거 캐나다 가서 팔면 돼. 자, 캐나다에서 못 판 거 어디 가서 팔면 돼? 멕시코 가서 팔면 돼. 실제 많이 팔려. 중국에서 못 판 물량, 중국의 한한령 때문에 우리가 화장품 많이 못 팔았어요. 그동안. 어디에다 팔았어요? 여러분들. 동남아시아 각국에 팔았고 서남아시아 각국에 팔았고요. 심지어 아프리카에다가 색조 화장품에 우리나라가 전 세계 일 위 하고 있어요. 프랑스가 원래 색조 화장품 일 등이거든요. 예, 미국 화장품도 좋아요. 서양인들이 좋아합니다. 그런데 걔네들보다도 우리나라 색조 화장품이 다양하고 여러 가지 내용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색조 화장품이 우리나라가 전 세계 지금 일 등 모르겠고 일단 일 등을 향해 가고 있는 건 확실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초 화장품이 우리나라 게 굉장히 좋, 좋아서 전 세계 다 팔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 애들이 아무리 관세를 이게 진행을 해도 여기에서 일단 어느 정도는 자유로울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유로운 영혼 얘기한 거고요. 그리고 사월달, 오월달에는 어, 화장품 주식들이 일단 보편적으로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좀 좋아요. 그리고 나서 신규주가 뭐 있나 보니까 제이투케이 바이오가 있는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자, 제이투케이 바이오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상장했어요. 딱 이천이십사 년도에 상장했어요. 상장한 지 한 일 년 돼요. 주가가 많이 빠졌잖아요. 그래서 일단 오늘 몇 프로 갔어요? 딱 보니까 오늘 장중에 십삼 퍼센트 날아갔어요. 아침에 깔끔하게 차익 실현해서 먹고 나왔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딱 가만 보는데 삐아가 보이는 거예요. 삐아. 삐아 하면 색조 화장품이에요. 우리나라 색조 화장품 신규 상장 중에서 이 삐아가 가장 좋아요. 삐아는 여러분들 내일 조정 보이면 또 사셔도 괜찮아요. 샀어요. 근데 얘는 차트를 안 보고 샀어요. 그냥 사라 했어요. 마구잡이로. 그 대신에 물리면 안 되니까 제가 분차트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차트 크게 보면서 여러분들 매수 타점에 대해서 한번 제가 잡아드려 볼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지금 보시면 자, 동그라미 치면은 주식은 움직일 때 사야 돼요. 지금 여기서 사야 돼요. 여기서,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 사야 돼. 눌림 줄 때. 그러니까 그리고 빨리 들어가라 그랬잖아요. 더 사라고 했잖아. 무조건 대박 난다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거래 터진 데가 여기야. 만 천칠백 원. 여기서 차익 실현했죠. 그 나머지 반은 보유하라고 하면서 만 천 원 밑에서 다시금 더 지르라고 했어요. 상관없으니까. 화장품 무조건 대박 난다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보면은 이렇게 일단은 오늘 만 천이백 원에 끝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이제 와이드하게 보세요. 와이드하게. 지금 여기 요쪽만 바라보셔야 돼요. 요쪽만 바라보면 어떤 느낌이 있냐면 제가 말 안 하고 딱 한 삼 초만 있어 볼게요. 일 초, 이 초, 삼 초. 자, 여러분들 눈치 있어요? 제가 가르쳐 드린 것 중에 뭐죠 이게? 자, 첫 번째는 거래가 오늘 터졌잖아요. 바닥에서 거래가 터진 거는 사야 된다고 했죠. 두 번째는 뭐예요? 잘 봐보세요. 이게 무슨 패턴이라고 그랬죠? 제가 양봉, 음봉, 양봉. 자, 화면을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은 그저께 여러분들 양봉 나왔잖아요. 주린이들. 그리고 오늘 어, 어저께 음봉 나왔잖아요. 그리고 오늘 돌파 양봉이 나온 거예요. 이런 걸 우리가 돌파 패턴의 양면 패턴이라고 하는 겁니다. 딱 매수하기 좋죠. 그리고 오늘 주가 지수 좋고, 그리고 관세 등 모든 악재에서 해방될 수 있는 어, 이런 주식들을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잖아요. 그러면 승률이 굉장히 여러분들이 낮아진다, 높아진다? 높아질 수밖에는 없죠. 거기다가 지금 보시면 뭐 얘는 좀 관리 종목에 빼고요. 실리콘투, 자, 실리콘투 볼까요? 바닥에서 일단 돌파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잉글우드랩, 그 다음에 뭐 제이투, 제로투세븐, 뭐 지금 제가 화장품을 쭉 보는 겁니다. 자, 브이티, 그리고 오늘 한국 화장품 제조는 예, 오늘 이익을 완료를 했지만 어, 사실 직장인들은 장기 투자를 하셔도 되고 향후에 다시 매매를 하셔도 되는 자리이긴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유형의 주식들이 오늘 어, 굉장히 일단 좋은 수익들을 냈고, 어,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어, 신규주에 대한 그 내용들을 지금 좀 뽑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어, 말씀을 드리고 있다는 점, 어, 그 점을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는요, 어, 제가 정치 얘기하기 전에 어, 그 다음에 좀 우량주에 대한 부분도 또 하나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 오늘 매매는 예, 카카오까지는 가셔야 돼요. 카카오. 그리고 카카오는 왜 샀냐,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 좀 보셔야 되고요. 내일 좀 더 사셔도 돼요. 왜냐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카카오 하면 내수주잖아요. 내수가 기반이 되잖아요. 미국의 이 관세랑은 전혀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래서 네이버나 카카오는 분명히 사월달, 오월달에 꼭 사시면 돈을 벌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지금 이 프로그램 장세인데요. 오늘 보면은 프로그램이 어디로 세게 들어온 걸 볼 수 있어요. 자, 보세요. 카카오가 여러분들, 카카오가 지금 오늘 매수가 이게 세게 들어왔는데 이게 지금 세게 들어온 이유가 저평가에 지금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일단 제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대형주 오늘 좋다고 했죠. 이런 거, 이런 거 해야 되는 이런 거. 그런데 여기서 보면 한화오션이나 한화에어로는 가지고 계신 분은 보유하시는 게 맞겠지만 신규로 매매하는 건 저는 곤란하다고 봐요. 이유는 왜 그러냐면 어, 프로그램이 왔다 갔다 하는 장세에서는 이 소위 많은 변동성을 일으키는 내용이 있는 주식은 가급적이면 좀 멀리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걸 빼놓고 봤을 때는 카카오가 좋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게 삼성물산이 지금 딱 보이죠, 여러분들. 딱 누가 봐도 어, 이런 애들이 순위하면 위로 올라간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오늘 특징이 뭐냐면 저평가에 있는 걸 사야 되는데 지금 보면 오늘도 현대차 그룹은 잘 못 갔을 것 같아요. 그죠? 현대차가 영 이렇게 봐봐요. 그리고 기아가 영 점 구팔 퍼센트예요. 그래서 자동차 섹터는 소형주를 매매를 하시거나 어, 아니면 이 관세에서 좀 자유로워지는, 그죠? 삼십조 원을 투자했는데 어, 지금 여러분들 트럼프가 삼십조가 작은 돈이에요, 큰 돈이에요? 뭐 우리한테는 큰 돈이지만 트럼프한테는 작은 돈이에요. 나라를 경영하는 사람은 삼백조 원, 여러분들 뭐 이런 거에 큰 돈이지 이 삼십조 원은 여러분들 솔직히 큰 돈이 아닙니다. 그 얘기는 누가 해결해 줘야 되냐면 대한민국 대통령이 해결해 줘야 돼요. 근데 지금 대통령이 부재잖아요. 그러면 지금 탄핵이 되든 안 되든 그 결과가 나오면 분명히 현대차나 기아가 급등이 나올 거예요. 꼭 기억을 해주세요. 그래서 지금 현대차나 기아는 관세가 어느 정도 해결을 해줘야지 날아가지, 지금 현재 이십오 퍼센트 관세에서는 당연히 일단 망할 수밖에 없는 지금 그런 구조예요. 그래서 이거를 풀려고 삼십조 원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투자를 오 년 안에 삼십조 원 다 내가 다 투자할 거야 라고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지금 베네핏 받은 게 없잖아요. 아, 이런 부분으로 놓고 본다면은 현대차 기아는 아, 좀 가지고 계신 분들은 조금 천천히 매매를 하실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보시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시면 오늘 매매는 너무너무 좋았죠. 그래서 결국 오늘 지금 보면은 이 삐아, 그죠? 그 다음에 한국화장품, 티엑스알 로보트, 그 다음에 제로투 바이, 제로투케이 바이오. 아, 그러면서 그 지금 보면은 반, 계속 반복 매매를 하고 있는 게, 아, 반복 매매를 하고 있는 게 여러분들 레이저 옵텍입니다. 그래서, 아, 레이저 옵텍은, 어, 이번 주, 지난주 뭐 내내 일단은 반복 매매를 해서 계속 일단은 급등에 급등해서 누적 수익률을, 어, 백 퍼센트를 넘겼는데, 백 퍼센트를 넘겼는데, 예, 이렇게 잘 아는 주식을 한두 개 정도만, 아, 매매를 하셔도 여러분들이 분명히, 어, 좋은 고급스러운 수익률들이, 어, 이런 데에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지금 추가적으로 보면, 예, 오늘 시장에 대한 모습을 놓고 보기 전에 제가 오전에 여러분들에게 위너스, 그 다음에 모티브링크, 이 모티브링크 제 추천주 아니에요. 그 미트박스, 그 다음에 티엑스알 로보틱스, 그 다음에 동방메디칼, 공통점이 무엇인가요? 역시 여러분들 주린이를 피하기 위해서는 이런 문제를 잘 맞춰주셔야 돼요. 제가 삼 초를 쉬겠습니다. 일 초, 이 초, 삼 초. 정답 아까 말씀드렸죠. 자, 주도 업종에 포함되어 있으면서 신규 상장주예요. 위너스는 제가 앞에서 상한가 여러분들이 추천해서 상한가를 먹은 주식이라 잘 알죠. 이름이 좋다 그랬잖아요. 위너잖아요. 위너. 앞에 위너가 들어갑니다. 자, 어떨까요? 상장한 지 딱 여러분들 언제 상장했습니까? 딱 이월 달에 상장했어요. 이천이십오 년도 이월 달에 상장한 주식이고 오늘 장중에 일 퍼센트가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위너스. 자, 그러면 모티브, 모티브링크 볼까요? 이건 제가 추천 지난번에 한번 했나? 안 했나 잘 모르겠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모티브링크 쫙 보니까 언제 상장했냐? 이천이십오 년도 이월 달에 상장했습니다. 자, 맞죠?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보통 짝짓기 매매에 대해서 지금 공부를 해본 건데, 이렇게 짝짓기 매매라는 거는, 어, 이렇게 동일 테마군을 일단 우리가 분석을 해서 그 중에서 탄력도가 좋은 주식을 매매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 충분히 오백, 일억, 일억, 십억 그 이상 수익이 계속 나오는 거고요. 단 오억 이상 수익을 내시려면 대형주를 함께 배우셔야 돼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삼억에서 오억까지는 중소형주 스물 개 괜찮은데 오억 넘었으면은 우리 세력들도, 어, 대형주나 중대형주, 있죠. 시총이 조금 되는, 아니, 그런 주식을 나름대로 포진을 하면서 계속적으로 반복 매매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또, 어, 그 이상의 수익을 발생을 시킨다라는 말씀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보면은, 어, 정치 관련해서 요즘에 정치 리스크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요, 주식에서 가장 안 좋은 건 뭐냐면 불안정성이에요. 불확실성. 그런데 대통령이 없으면 얼마나 불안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 대통령이 돌아오든가 새로운 대통령이 당선되든가 둘 중에 하나겠죠. 그러면 일단은 불확실성이 하나는 끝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모르는 사람들은 아, 지금 현재 이 민주당의 이재명 관련주만 급등이 나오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틀린 얘기고요. 오늘 보면은 일단은 이재명이 아닌 주식도 일단은 급등이 나오고 급등이 나오고 어, 또 관련 종목군들에 대한 상승 그림 그리고 수급이 굉장히 많이 좋아진 거를 우리가 느끼셔야 돼요. 그래서 자, 제가 관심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어, 여기 보면은 그 한동훈 이분은 국민의힘이잖아요. 주식 많이 올라가잖아요. 자, 그 다음 여기 있는 주식은 전부 다가 반은 지금 와이티엔이랑 아이엠비씨는 지금 보면 언론사잖아요. 네, 오늘 상관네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면은 보광산업, 안랩은 국민의힘이잖아요. 그리고 프롬파스트 같은 경우도 일단은 민주당 주식은 아니에요. 유라테크, 프롬파스트는 개헌 주식인데 이거 국민의힘이 원하는 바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불확실성이 일단은 정리가 되니까 아, 이런 쪽에 대한 종목군들이 올라간다라는 부분이고, 그리고 오늘 상한가 주식이 굉장히 많이 터졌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그러면서 코스닥의 이 개별 종목군들이 오늘 보면 뭐 십 퍼센트 어, 이렇게 엄청나게 급등이 나타나고 있는데, 오늘 배우신 지금 이제 이런 트렌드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서 어, 매매를 하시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내일도 어, 또 모레도 굉장히 일단은 높은 수익들이 어, 계속적으로 발생이 된다. 아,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서 여기다가 차트 우량주들을 여러분들이 하나씩은 끼워 넣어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차트 우량주를 어, 제가 여러분들 차트가 어떤 게 차트 우량주인지 제가 한 가지만 패턴을 여러분들 보면서 좀 공부를 한 번 더 시켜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어저께 있었던 일들을 한번 여러분들 되짚어 보기 위해서 제가 어저께 세 시 정도에 만들었던 화면을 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저께 딱 세 시에 여러분들 이런 화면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어요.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요, 각각 그 지금 각각 종목 패턴이 다 달라요. 근데 여기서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는 직장인들 사라고 했던 메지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지온 차트를 보면은 오늘 차트를 보면 안 돼요. 어제 차트를 봐야 돼요. 자, 어저께까지 한번 볼게요. 볼게요. 이렇게. 자, 메지온을 보면, 자, 메지온은 어떤 패턴이냐면, 자, 어떤 패턴이냐면 와이드하게 봐야 돼요. 와이드하게 이렇게 딱 보면은, 자, 딱 볼게요. 아이고, 딱 볼게요. 자, 딱 보면은, 자, 이게 여러분들 삼음봉이에요. 삼음봉. 이런 걸 우리가 오른쪽으로 보셔야 돼요. 삼음봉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봉이 세 개 나왔다 해서 삼음봉이에요. 그런데 거래가 작죠. 거래가 작고 원래는 음, 음타형은요, 꼬리 달고서 세 번째 날 이날 사는 게 맞아요. 그런데 우리는 음타형을 안 하고 양타형을 하니까 어저께 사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음봉 이후에 어저께 첫양봉이잖아요. 이런 거는 십 점 팔구는 다음 날까지는 대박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가지고 사라고 했거든요. 오늘 딱 샀더니 어떤 그림이 나왔냐면 이렇게 오늘 몇 프로 갔어요? 점 오팔 퍼센트 갔어요. 그러니까 어저께 산 사람은, 어저께 방송 참여자들은 일박 이일 코스로 프로의 이익을 발생시켰다는 거예요. 머릿속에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 몇 가지만 주린이가 알면 되는데 사실 어떤 차트를 봐야 될지 모르니까 대응을 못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를 여러분들이 암기했잖아요. 그럼 오늘은 또 시장에서 뭐 사야 될까요? 아, 내일까지 보실 만한 거 확인 한번 딱 보시면, 자, 앱캐시를 오늘 사라고 했죠. 앱캐시, 앱캐시. 그러니까 앱캐시 왜 살까? 아, 똑같은 얘기잖아요. 자, 앱캐시는 에이아이, 에이아이 비서, 그 다음에 에이아이 회계장부를 만드는 회사예요. 에이아이가 이제 여러분들 이 소위 법인들의 회계장부를 어느 정도 정리를 해주는 예, 그런 시스템 회사인데, 자, 정확하게 삼월 이십육일 날 이십칠 퍼센트 상갔어요. 뭔 얘기인지 몰라요, 저도. 이거 왜, 왜 상갔을까는 모르겠어. 여기서 상 나온 거예요. 일단은 중요한 거는. 그리고 나서 거래가 확 줄어요. 그러면 아까 설명드렸잖아요. 우리가 매매를 하실 때 수급이라는 거는 매도 수급이 있고요. 매도 수급이 있어요. 그리고 일단 매수 수급이 있는데 이렇게 빨간 색깔이 나오는 날 이렇게 강하게 올라간 걸 우리가 보통 매수 수급이라고 하고, 이렇게 파란 색깔, 이제 파란 게 나온다 그러면 이런 걸 우리가 매도 수급이라고 그래요. 매도 수급. 그죠? 그런데 자, 매도 수급, 매수 수급 뭐 거래가 이렇게 반반씩 나왔어. 일단은 중요한 거는 단타 쳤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손바뀜이 일어났다는 얘기야. 자, 똑같으니까. 근데 다음날 주, 거래가 확 줄어버려요. 이렇게. 그런데 자, 이 거래량의 두 배만큼의 거래가 오늘 일어나면서 구십일 퍼센트로 끝났어요. 그러면 이거는 여러분들 틀림없이 누군가가 주식이 좋은 내용이 있어가지고 샀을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주식을 입문한 지 십 년이 안 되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설명하면 이해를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 번 들어보시고 실전 매매를 훈련을 받으시면 분명히 여러분들 아마 이해가 빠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가 책에서 얘기하는 걸 뭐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이게 바로 돌파 패턴이에요. 돌파 패턴의 기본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돌파가 나오면 다 이렇게 상한가도 잘 나올 수 있는 뭐 그런 일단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외우셔야 됩니다. 이런 건 가르쳐드리면. 그래서 이런 것들이 평균적으로 추천이 잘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웹캐시 똑같은 패턴들이죠. 그래서 차트를 보실 때는 제가 차트가 좋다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아, 그런 유형의 종목을 일단 보통 좀 차트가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돌파 패턴들, 돌파 패턴들, 예, 이런 거 보시고요. 자, 분차트 보는 방법. 제가 분명히 아까 화장품 좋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 토니모리라고, 자, 분차트를 볼게요. 토니모리. 오늘 토니모리를 제가 아까 여러분들에게 자, 계속적으로 오늘 좋습니다, 좋습니다 얘기했는데 분차트를 보세요. 자, 분차트가 이렇게 된 거예요. 자, 토니모리인데 오늘 구천사백 원까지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차익 실현하지 않았어요. 다른 걸로 많이 했어요. 자, 일봉 차트가 어떻게 된 거냐면 양봉 나왔죠. 그리고 나와서 음봉 나왔죠. 그리고 양봉 나왔어요. 이렇게. 자, 오늘 배웠잖아요. 양음양이잖아. 양음양인데 쉽게 설명해서 일단 이게 뭐예요? 이제 배웠잖아. 오늘 무슨 수급? 매도, 매수. 매수 수급이잖아요. 빨간 색깔 양봉의 수급 나온 걸 우리가 매수 수급이라고 오늘 가르쳐 드렸어요. 일억 원, 십억 원을 벌 수 있는 강의예요. 집중하시고 보셔야 돼요. 이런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자, 이 앞에 이 뒤에 부분은 뭐예요? 요거. 요걸 우리가 무슨 수급이라고 얘기해요? 양봉, 양봉이니까. 자, 똑같은 매수 수급이에요. 매수 수급, 매수 수급. 그러면 중간에 봐. 중간에 음봉 나왔죠? 그럼 이 음봉이 무슨 수급이에요? 여기, 여기 수급이 무슨 수급이야? 이게 바로 매도 수급이야. 매도 수급. 그죠? 매도 수급. 근데 매도 수급인데 매도 수급이 제일 적어. 그럼 뭐예요? 사는 사람은 많고, 사는 사람, 이 매수자는 많고, 매도인은 적단 얘기예요. 그죠? 매도인은 없단 얘기야. 우리 아파트에서도 보면 아파트를 사는 사람을 매수인이라고 그러고 아파트를 파는 사람을 우리가 보통 매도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이건 매도인은 작고 매수인이 많은 겁니다. 그러면 주식에 뭔가 이게 좋으니까 사는 사람들이 많은 거네. 그럼 당연히 주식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분차도 떠서 이렇게 올라가서 끝나잖아요. 어렵지 않죠. 그래서 어, 이러한 여러분들이 수익 구조를 이해를 하시고 매매를 하면 예, 분명히 여러분들 어, 좋은 결과들이 일단 이렇게 쌓인다는 얘기입니다. 쌓인다는 얘기예요. 쌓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예, 오늘 보면은 어, 제이투케이 바이오 오늘 일단 매매가 좋았고요. 그러니까 티엑스알 로보틱스 일단은 오늘 급등 나와서 챙겼고요. 어, 이렇게 매수 문자와 매도 문자를 연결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직장인 중후 한국 화장품 제조 오월달까지 보유하면 더 대박 나는데 지금 시장이 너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이익을 드렸던, 드렸지만 화장품 주식에서 제가 좋게 보는 주식을 좀 모아놨어요, 여러분. 그래서 저랑 똑같은 관심 종목을 가지고 어, 여기서 일단 매매 대응하시고, 콜마 홀딩스 같은 경우는 지난주 추천주였죠. 그리고 어저께 상갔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전강우약으로 빠지던데 이런 거를 우리가 보통 과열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매수 과열. 매수 과열권이 올라가면 주식은 일단 하락을 어느 정도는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좀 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뭐 삐아가 팔 점 이 퍼센트, 어, 뭐 삐아 십칠 퍼센트 날아가면서 일단 여기서 한번, 어, 이익 챙겼고요. 오늘 주요적인 종목군들을 매매를 해서 오늘도 여러분들 사월 일일 날 몇 개 오늘 이익 챙겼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챙겼고요. 자, 세 종목 같은 경우, 네 종목 같은 경우는 보유 기간이 일단은 하루, 어제 사서 오늘 판 게 네 개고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사 일 됐는데 사실 아, 계속 사라고 했거든요. 제이투케이바이오는 뭐 그렇고요. 한국 화장품 제조는 이십팔 일 만에 오늘, 어, 다시 챙기게 됐습니다. 그리고 삐아는 오늘 사서 오늘 판 수익률이 뭐 일 차적으로 요렇게 한 팔에서 십 퍼센트 정도가 아까 나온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좀 다시 사라고 했는데, 어, 기본적으로 한 만 삼천 원, 만 오천 원 정도까지는, 어, 제가 좀 올라간다고 보고 있으니까 이번 주 화장품 꼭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 보셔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내용이 좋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아, 많이 부탁드리시고 부탁드리고 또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